개인 자격으로 출전한 고성현 엄혜원조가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8강에서 세계 7위 잉글랜드의 앨리스 스미스조를 꺾어내고 4강에 진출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엄혜원 선수의 수비와 고성현 선수를 받쳐주는 플레이는 여전했고, 고성현 선수 또한 강력한 스매시와 드라이브 그리고 코트 커버 능력으로 화답했습니다. 그야말로 혼합복식에서 가장 이상적인 플레이를 구현해내며 현역 세계 7위를 꺾어낸 고성현 엄혜원조. 그들의 경기력이 도대체 어느 정도였길래 세계 7위를 완파했을까요? 베스트 랠리를 보시며 승리의 감동을 이어가시죠.
And Pongpao Chuchuo, Thailand.
21.
두근거리는 마음을 진정시킬 수가 없네요. 이번 경기는 경기 자체의 내용이 너무나도 훌륭했고 특히 3세트 접전을 펼쳤다면 부상 위험 등에 노출되어 체력적으로 상당히 불리할 수 있었기에 2세트에서 깔끔하게 끝냈다는 것이 너무나도 고무적입니다. 4강에 진출한 고성현 선수의 상대는 중국 선수들이 휴식을 취하고 있는 현재 최강의 혼합복식팀 중 하나인 태국의 대차폴 삽시리조입니다. 이 조화는 이미 올해 초 태국 오픈에서 1세트 27대 29까지 가는 피 튀기는 접전을 펼치며 명승부를 보여준 적이 있죠. 결국 후반부에 체력이 떨어져서 패배했던 기억을 되살려보면 역시나 이번 경기도 체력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드팬들의 가슴을 뜨거워지게 하는 은퇴 선수의 맹활약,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정나은 김혜정조가 국대 선발 후 첫 국제대회 출전에 이를 내고 있습니다. 32강에서는 38위를, 16강에서는 11위를, 8강에서는 8위를 격파하며 2년간 국제무대에서 뛰지 못한 한을 제대로 풀고 있습니다. 태국과의 경기에서 큰 깨달음을 얻었다는 정나은 김혜정조. 힐로 오픈 우승팀인 마스다, 호시팀을 꺾어내고 명불허전임을 입증하고 있는 김소영 공희용조. 아쉽게도 4강에서 한 팀은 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대한민국 여자 복식이 강하기 때문에 생긴 일이겠죠. 두 팀의 명승부 기대하겠습니다. 4강 이전까지 다소 무난한 상대들과 경기를 펼친 안세영 선수는 라차녹 인타논 선수를 만날 거라는 예상을 뒤엎고 2001년생의 라이벌 차이완 선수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16강에서 자국의 대선배 라차녹 인타논 선수를 3세트 접전 끝에 꺾고 4강까지 올라온 차이완 선수는 주니어 시절 안세영 선수를 두 차례나 연속으로 꺾었지만 성인 무대 데뷔 후에는 안세영 선수가 급격한 성장세에 힘입어 3연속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안세영 선수가 과연 결승까지 갈 수 있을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꺼지지 않은 고성현 엄혜원의 엔진과 전성기를 달리는 대한민국 여자 복식과 단식, 인도네시아 마스터스에서 더욱 화려하게 빛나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